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제가 훈련할 때 어떤 마음가짐인지, 그리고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 목표 설정하는 방법을 제가 저 나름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목표를 되게 높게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들 수 있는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인데, 아, 나는 열 개 기준으로 이백오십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백오십을 지금 당장 들 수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백오십을 들기 위해서 그만큼에 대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백오십을 지금 이룰 순 없지만 이백이십, 이백삼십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저의 목표 설정 방법입니다. 저는 바디빌딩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바디빌딩에 빗대어서 제가 목표를 이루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을 때 제가 데드리프트를 이백 킬로그램로 열 개씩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데드리프트를 들어가기 전에 저는 목표를 세운 게 있습니다. 오늘은 이백십 킬로그램를 들어야지 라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백십 킬로그램 생각하는 만큼 들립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목표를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면 이룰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할 수 있다는 믿음과 마음가짐입니다. 도전하셔야 됩니다. 항상 자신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믿음을 높게 설정해서 도전하셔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나에게 대한 도전입니다. 항상 모든 것은 사람의 마음이 결정하는 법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어떤 거를 원하는지 내가 진심으로 원한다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단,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구독자님께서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보고 혼자 운동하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운동한다고 했더니 정말 외로울 텐데 대단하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때 되게 뭔가 위로를 받은 느낌이었어요. 정말 그냥 일반적인 대화였는데 그 한마디가 아, 나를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뭉클했었습니다.
저는 혼자 훈련하는 거를 즐겨 하는데요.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나 스스로와 대화하는 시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우리는 일을 하면서 일에 집중해야 되니까 되게 바쁘잖아요. 하지만 이 훈련하는 시간에는 거울을 보면서 나 스스로와 눈을 마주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그리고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나의 목표는 어떤 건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나 스스로와 대화하는 시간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혼자 훈련을 하는 편입니다. 저의 생각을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다 보니 벌써 영상은 백팔십 킬로그램를 수행하고 있네요. 네, 백팔십 킬로그램 수행하고 있고, 저 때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정말 놓지 않겠다. 나는 정말 놓지 않겠다. 내게 주어진 상황이 허락을 한다면 나는 개수를 완료하고 내려놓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목표를 이루니 용기가 생기죠. 그러니 무게를 더 올리게 됩니다. 무게는 백구십 킬로그램입니다. 큰 목표는 이백십 킬로그램를 들자 였고요. 이백십 킬로그램를 향해서 가는 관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문 중에 하나가 백구십 킬로그램로 열 개를 하자였고 해낼 겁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무게를 좀 더 올려서 이백 킬로그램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킬로그램는 사실 저에게는 되게 무거운 무게예요. 하지만 항상 자신감은 자신감을 불러오는 법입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훈련에 들어가기 앞서서 다짐을 하는 편인데요. 방금 생각한 건 반드시 해낸다였습니다. 아직도 생생하네요.
여기서 고개를 좌우로 돌리잖아요. 그 이유가 사실 지금 들어 올릴 때 밸런스가 초반에 무너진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잘못 꼽았나 생각하고 쳐다봤습니다. 아니더라고요. 이백 킬로그램 성공했습니다. 자신감이 더 붙더라고요. 이백십 킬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는 또 다른 포기를 불러오고, 포기를 한다면 그 다음 포기는 더 쉬워질 것입니다. 포기를 하고 싶을 때 그 이유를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 상황이 힘들어서 회피하고 싶어서 포기를 하고 싶은 건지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오늘 영상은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저의 마음가짐을 말씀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